안녕하세요. 저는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ritual 브랜드 밀리유의 총괄을 맡고 있는 위드포유 한정선입니다. 저희 밀리유는 불어로 하면 한가운데 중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영어로 하면 이제 백그라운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회적인 환경이라던가 이제 환경 친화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잊지 않고 계속 가져갈 수 있기 위해서 그런 뜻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간편하게 집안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올인원 세탁 시트부터 변기 클리너까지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에 조금 더 간편함을 추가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이염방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세제를 별도로 넣어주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저희는 이염방지 시트에 세제를 합침하는 특허 기술로 시트 하나만 넣으시면 이염방지 기능도 같이 되는 그런 세탁 시트라고 봐주시면 돼요. 아무래도 변기를 청소하시는 데 있어서 많이 번거로우시기도 하고, 이제 지속적으로 솔질을 하게 되면 변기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서 오히려 더 물 곰팡이가 많이 생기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용성 필름으로 구성되어 있는 클리너라서 물에 그대로 넣으시면 봉투를 뜯지 않고 봉투채 물에 넣어주시면 필름 자체가 물에 녹아요. 그래서 그 상태로 클리너에서 거품이 발포되거든요. 그 발포된 거품을 3시간 정도 방치하셨다가 물만 내리시면 변기 청소가 끝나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 연구소에서 테스트해서 가지고 왔을 때 제가 만족할 때까지 계속 다시 만들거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출시되어 있는 제품들은 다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한국은행에 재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회계사를 하려고 나와서 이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좀 보다가 일 끝나고 나면 이제 많이 지쳐 있잖아요. 조금 어떻게 하면 일 끝나고 나서 집안일을 간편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아이템들을 이제 찾아보게 됐습니다. 저희 남편 고향이 김천이라서 이제 결혼하고 나서 김천에서 같이 업무를 진행하게 됐어요. 지역에서 하는 장점을 생각해보면 뭔가 제가 주어진 장소라던가 테스트를 해본다던가 저희가 인허가라던가 이제 여러 개가 사업을 하다 보면 얽혀 있는데, 김천에서 할 때 조금 더 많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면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여유롭게 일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반면으로 저희가 이제 B2C 사업이다 보니까 여러 판매 채널들을 미팅을 해야 되는데 그런 미팅들이 대부분 서울에 있다 보니까 오가는 좀 번거로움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대신에 김천 저희 사무실이 바로 KTX역 앞이어가지고 저는 사실 서울 오가는 것도 그렇게 힘든 상황은 아니라서 지역에서 사업하는 게 현재로서는 조금 더 편하기도 하고요. 판매 채널을 늘려간다던가 아니면 제가 좀 놓치고 있던 부분이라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아서 저는 오히려 제가 서울에서 사업을 시작하지 않고 김천에서 시작했다라는 거에 그래서 조금 더 성장을 다른 것보다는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우선 자사몰을 기준으로 시작을 했고요. 다행히 많은 채널에서 좋게 봐주신 덕분에 저희가 알만한 좀 유명한 이제 판매 채널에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에서 좀 저희 소비자분들을 만나 뵙기 위해서 백화점에서 팝업 행사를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그 수출 박람회 해서 비엔나 같이 다녀왔었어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친환경적인 거, 그 다음에 조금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보다는 저희 제품들이 간편하게 쓸 수 있다라는 장점에서 해외 바이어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수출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라서 힘들다는 표현은 좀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좀 간혹 가다가 이제 체력이 받쳐주지 못할 때 그때 조금 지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성과라던가 제가 뜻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만큼 뿌듯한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브랜드가 만들어진 지 1년이 안 됐거든요. 곧 있으면 1주년인데 지금까지 받은 사랑을 꾸준히 받고 싶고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저희 밀리유라는 브랜드를 아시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더 열심히 알리는 게 목표예요.